너 이상형 누군데?
어. 아, 새옴님.
어?
새옴.
어?
그래?
응.
니네 근데 모였다가 코로나 확진 나는 거 아니냐.
잠깐, 어? 아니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근데.
응.
아, 잠깐만.
음.
<laughs> 잠깐만. 아니, 근데.
근데 내가 실수를 했어.
무슨
뭐 실수? 아, 잠깐만. 아니, 근데 너무, 너무 직구 아니야? 잠깐만. 잠깐, 잠깐만. 근데 너무 직구 아니야? <laughs> 너무 직구 아니야? 잠깐만. 아니, 너무, 너무 직구 아니야? 아니, 이거, 이거였어? 이거, 이거 때문에 지금 님들이 막, 그래. <laughs> 아, 내가 직구가 좋다고 했는데, 아니.
투수들보다 꽉 찬 직구라고.